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데서 우리 영철님 갑자기 두 여자에게 아침에 홍어 먹을까요?를 던집니다. 순간 분위기가 뭐지? 라고 얼어붙고 두 여자는 경쟁적으로 괜찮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이상한 건 따로 있습니다. 영철은 분명히 입으로는 영숙이 100이고 정숙이 0이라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 왜 굳이 영화한테까지 같은 말을 던져서 판을 흔드는 걸까요? 이건 단순한 농담일까요? 아니면 상대 반응을 떠보는 허가 없는 테스트가 이미 습관이 된 걸까요? 오늘은 홍어 드립 자체보다 왜 사람은 관계에서 자꾸 테스트를 거는가를 봅니다. 영철이 보여준 건 무례한 한마디가 아니라 상대를 확신하지 못할 때 나오는 행동 패턴이 아닐까 싶습니다. 겉으로는 100대 0이라 말하지만 영숙과의 데이트 장면에서 계속 간을 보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런 테스트는 상대가 동의한 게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한 끗 차이가 관계를 급격하게 쉽게 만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한 테스트는 어려운 뜻은 아니고요. 그냥 상대 마음을 확인하려고 일부러 찔러보는 말, 이 정도 의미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야기를 따라가 보시죠. 자, 여러분 이번 29기 8화 재밌게 보고 계시나요? 자, 우리 영철아재가 사고를 쳤죠. <laughs> 잘 흘러가다가 저번 화까지만 해도 멋있는 모습을 보이다가 역시 우리 영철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두 여자에게 영수님과 정수님께 아침부터 홍어를 먹자고 하는 드립을 딱 쳐서 욕을 먹게 생겼습니다. 아우, 이 아재는 인생이 스펙타클해요. <laughs> 잘하는 듯 하다가 꼭 엎어지고 잘하는 듯 하다가 꼭 엎어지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모두 보고 있는 앞에서 <laughs> 아침에 홍어 먹는 게 어떨까요? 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방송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 왜 그러냐, 이 아저씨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라고 1화 때부터 <laughs> 특이 발언을 계속 하시는 이 영철님이 왜 그런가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밝혀보겠습니다. 제가 영철 아저씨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아재에 대해서 말할 때 늘 제가 전제로 까는 게 있죠. 바로 뭐다? 그가 사유하는 방식이 아무래도 이 운동부라는 걸 아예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운동부는 이렇다고 제가 편견을 심어주려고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그 문화에 익숙할 거예요. 우리가 막 해병대라든가 이런 마초 문화들을 보면은 늘 테스트란 게 있죠. <laughs> 입단 테스트라든가 아니면 들어가 나오고 나서도 네가 한번 선배들을 잘 모시고 제대로 적응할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어 라고 해서 꼭 신고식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것이 이제 악패습으로 변질 위험이 있긴 하지만 그들 나름의 문화에서는 이 정도의 어떤 어려움은 겪어낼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면 단순히 그 영철님이 지금 여자들한테 이 테스트를 거는 거냐, 본인이 이때까지 늘 겪어왔던 그거는 좀 다르게 봐요. 그 테스트의 의미가 그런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영철 선생은 어떻게 나온지를 보는 게 익숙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유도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끊임없이 상대방을 이제 간을 보는 그게 있단 말이죠.
다리를 걸기 전에 얘가 다리를 걸면 넘어질까? 아니면 어떻게 나올까? 라고 하면서 계속 간을 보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훅 들어가는 게 운동의 기본 원칙이지 않겠습니까? 배드민턴도 그렇고 탁구도 그렇고 태권도도 그렇고 거의 대다수의 대결을 경쟁을 전제로 하는 시스템, 뭐 복싱이라든가 아니면 뭐 종합격투기라든가 모두가 곧바로 힘을 쓰지 않아요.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지 어떤 상태인지를 늘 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잰단 말이죠. 재고 난 후에 아 이렇구나, 아 이 상대방 욕이네, 아 얘는 조금 왼쪽이 약한 것 같아, 왼쪽 아래가 좀 비어있어, 아니면 얘는 좀 느린 것 같아, 거기에 맞춰서 이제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훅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저는 좀 테스트를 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영철 선생의 그 테스트의 의미가 <laughs> 이제 꼬장 부리는 약 이런 테스트 아닐까라고 지금 약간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저도 공감을 해요. 그런 의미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쩌면 영철 아재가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이쪽일 수도 있겠다. 상대를 여전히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두 여자 사이에서 계속 간을 보는 거죠. 어떤 스타일인지 파악도 하고 또 어떻게 나한테 나오는지도 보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인터뷰 때 보면 거절을 이제 어떻게 하는가 중요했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이렇게 행동한 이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신단 말이죠. 여전히 저는 큰 틀에서 봤을 때 이거는 입단 테스트라든가 그런 이제 군기 잡기 테스트라기보다는 이거는 거절이 불가능하잖아요. <laughs> 입단 테스트를 했는데 입단을 테스트를 거부하면 너는 지금 선배 무시하는 거니? 아니면 너는 지금 우리 이 집단이 오려고 할 생각 있니? <laughs> 라고 하는 반박을 당하기 쉽기 때문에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잠재적으로 좀 몸에 배어 있다고 해야 될까나? 그러니까 즉 그는 자신이 해왔던 그 방식을, 운동해왔던 그 방식을 잠재적으로 지금 삶 전체에 걸쳐서 이제 계속 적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방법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와 그리고 영철이 욕을 먹는 이유는 그거예요. 뭐냐? 당신은 그 테스트를 누군가가 당신에게 걸었을 때 그거를 받아들일 용의가 있습니까? 마치 우리가 몰래카메라 같은 것처럼 당시 이경규 아저씨가 했던 이런 몰래카메라에서처럼 <laughs> 어떻게 보면 이러한 테스트는 상대방이 동의를 얻지 않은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영철을 이해하기 위해서 내밀었던 그런 대결형 스포츠나 운동에서 나오고 있는 그 상대방의 간을 보거나 이제 상대방을 테스트하는 거는요, 어쨌든 그 게임에 참여했던 사람들끼리만 한다는 말이죠. 즉 그거는 어쨌든 룰에 포함된 거고 나는 그 룰을 알면서 그 게임을 하겠습니다라고 하기 때문에 대회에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러한 영철의 테스트는 이게 정말로 <laughs> 상대방이 동의를 얻었는가? 그리고 나 또한 내가 그 테스트에 응할 생각이 없는데 우리 이경규 아저씨처럼 <laughs> 갑자기 비록 상대방은 이제 뭐 같은 예능이긴 하지만 동의 없이 딱 그렇게 해버리면은 되게 당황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이것도 이 당시니까 가능한 거지, 지금 같았으면은 인권 문제로 하고 여러 가지 동의하지 않은 촬영 이런 문제로 해가지고 아무리 연예인이라도 난리가 나겠죠. 제가 보고 있는 느낌이 조금 이런 느낌이에요. 예, 허가받지 않은 테스트다. 동시에 본인 또한 당하면 정색을 하거나 충분히 기분 나쁠 수 있을 것 같은 테스트였다. 그리고 설령 나는 괜찮다 하더라도 상대방 또한 동의한다는 보장은 없다. 라는 측면에서 조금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즉 우리가 조금 약간 찝찝해하고 기분 나쁜 이유는 왜 자꾸 관계에 있어서 이런 테스트를 하는 거야? 그냥 순수하게 만나면 안 돼? 그냥 제가 좋고 내가 좋고 만나서 체크하면 안 되나?
라는 부분도 있고요. 두 번째로 지금 영철의 아재가 말에 모순이 생겨요. 자, 왜냐하면 영철 아재는 분명히 나는 영숙이 100이고 정숙이 0이라 했단 말이죠. 물론 지금 시점에서는 뭐 영철하고 정숙이 이제 <laughs> 결혼하는 거 아니냐 거의 얘기가 그렇게 돌고 있는데, 그 소문의 진위는 우선 차치하고 우선 현재까지 이 시점으로만 놓고 보면 어쨌든 영철은 정숙에 대해서 마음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왜 굳이 테스트를 하는 거지? 정숙은 그냥 예의상 만나고, 예, 아, 뭐 감사합니다, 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 정도만 하고 영숙에게 집중하는 게 맞지 않나? 영숙이 100인데 왜 테스트를 하는 거야? 라는 또 다른 좀 뭔가 맞지 않은 지금 행동을 계속 이 영철 아재가 하고 있단 말이죠. 거기서 좀 시청자분들이 많이 분노한 것 같아요. <laughs> 열받은 것 같아요. 뭔 테스트요? <laughs> 이러면서, 아니 100대 0이면 100한테 충실해야지, 지금 본인이 테스트할 때야. 지금 간이 배밖에 나왔어. <laughs> 그래서 제작진이 미리 이제 이때 이 장면에 이제 계속 bluffing을 하더라고요. 우리 영철 아재가 최하위에서 지금 최상단으로 올라갔다 하면서 이제 벌써 테스트할 자격을 얻을 정도로 인기남이다라고 깔고 있긴 하지만 지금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죠. 인기남인가 아닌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하고 있는 말들에 모순이 생긴다는 겁니다. <laughs> 예, 100대 0이면 100에 충실해야지. 지금 이런 말을 할 땐가? <laughs> 그렇게 저는 조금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자, 그럼 그렇다고 해서 영숙님하고 그 영철님의 그 데이트 장면에서 두 사람이 뭔가 잘 될 것 같냐? 현재는 지금 전체적으로 제작진이 잘 끌고 나가는 듯하게 열심히 조명을 뿌려주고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봐요. 제가 그렇게 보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영숙님이 데이트를 갔다고 난 후에 이제 설렜다고 말씀하시는 장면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표정이 너무 차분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 뭔가 잘 되는 듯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도 인터뷰하는 내내 영숙님은 이제 계속해서 어필을 하시거든요. 마음에 든다, 설렌다고 하지만 뭔가 미세하게 영숙은 계속해서 좋다고 얘기하는데 영철이 미묘하게 꺾어버려요. 가령 차에서 서로 얘기하는 부분도 그렇고 영숙은 거의 극호감 반응을 이제 보이거든요. 나중에 두 사람이 아이를 낳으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자, 이거 많이 들어본 얘기죠. 자, 영수님은 벌써 영철님과 <laughs> 연애하고 이제 결혼하는 상상을 하고 있는데, 이 발언 어디서 많이 봤다? 나는 솔로 27기 순자님이 영신님한테 3자 때 1대1 데이트를 하고 나서 이 드립을 딱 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두 사람은 어떤 관계다? 네, 영신님과 <laughs> 순자님은 빠그러진 지 오래인 관계죠. 이 발언을 지금 우리 영숙님도 하고 있는데 그때 이 영철님의 반응이 그냥 뭐 중간쯤에 있어요 이러고 그냥 넘겨요. 그래서 미세하게 전 대화가 안 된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혹은 중간에 와 1대1 데이트 진짜 처음이다, 설레죠, 되게 설레요 라고 했을 때 영철이 거기 대해서 그냥 좋네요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끊어요. 그러니까 미세하게 영숙의 감정이 훨씬 더 높고 영철은 그거보다 감정이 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1대 100이라고? 네, 영숙이 100이고 정숙이 0이라고 얘기한다? 뭔가 이상하거든요. <laughs> 영철이 이제 간제비 짓을 한다, 두 여자 사이에서 어장을 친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영철은 무의식적으로 영숙과 미세하게 대화가 안 맞는 부분들이 계속 생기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치명적인 부분이 이거예요. 지금 이제 8화잖아요. 거의 하루 뒤나 이틀 뒤면 이제 집에 간단 말이죠.
자, 아직도 이런 대화를 하고 있어요. 어떤 대화를 하고 있냐? 여자친구가 가보고 싶은 파스타 집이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쩌고저쩌고 얘기한 다음에 뭐 가야죠 라고 한 다음에 근데 입맛에 잘 안 맞을 때도 있더라고. <laughs> 자, 이렇게 대놓고 벤치를 매기면, 대놓고 난 너와 다르다고 하면 저는 당연히 상대방도 미세하게 감정을 꺾을 겁니다. 뭔가 미세하게 안 맞네? 뭔가 미세하게 영철이? 내가 생각하는 것과 감정이 같은 방향으로 정렬이 되어 있지가 않네. 자, 나는 솔로 28기 옥수님과 영호님의 차이점이라고 제가 다른 방송에서 계속해서 요 두 분과의 차이를 예시로 들었죠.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휴대를 하거나 그럴 때 이미 얘기하는 내용 자체가 달라요. 가령 옥수님이, 자, 가령 영호님하고 옥수님이 서로 데이트를 할 때 옥수님이 그렇게 대사를 던졌죠. 나 여행 가야 되는데 애 캐리어가 너무 무겁다. 뭡니까 이거는. 다음 여행 갈 때 캐리어 들어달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이후에도 밖에 나가서 같이 뭐뭐 먹자고 하는 등 이 대화의 방향이 미래를 향해 정렬이 돼요. 미래를 향해 투사가 된다고요. 미래에 같이 뭐 하자, 뭐 하자, 이런 대화를 하는 게 지금 시점에서 맞아요. 예. 근데 지금 8기 영호하고, 영철하고 지금 영숙은요 아직도 이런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파스타집 가면 어때요? <laughs> 이런 대화를 한다거나, 동시에 영숙이 파스타집에 대해서 묻는 것 다는 것 자체가 영철의 마음을 잘 모르겠다는 말과도 비슷해요. 혹시라도 내가 파스타집 가자고 영철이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영철이 나 좀 찝찝해 하는 건가? 이 잘 되는 커플들 같은 경우는 네, 이런 말 안 하잖아요. <laughs> 상대에게 맞춰주려고 하고 함께 있는 시간을 이제 더 밀도 있게 보내고 느끼려고 하지, 지금처럼 이렇게 영숙이 자기도 모르게 여자친구랑 파스타집 가는 거 어때요? 라고 눈치를 보진 않는단 말이죠. 이미 여기서 이제 균열이 간 거죠. <laughs> 저는 그래서 힘들지 않을까. 지금 의외로 영철이 서로 미래에 대해서 미세하게 말을 안 해요. 영숙은 한창 감정선이 올랐는데 영철은 영숙 아직은 본인은 이제 100대 0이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이 전혀 없고 한 50 정도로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차에서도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죠. 차에서도 긴장 많이 되냐? 영숙은 긴장이 많이 된다고 하는데 영철은 긴장은 별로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등 금이 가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이번 전 두 사람 데이트를 통해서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차에서도 영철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어제 새벽에, 그 전날 새벽에 눈이 이제 비가 눈처럼 떨어지는 장면을 보면서 나는 그 기억이 선명합니다라고 하는데 영숙은 그 기억에 의외로 감동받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요? 그렇군요. 저도 재밌었어요. 아, 정말 그렇군요 하면서 확 빠져드는 느낌을 저는 받지 못했던 것 같아요. 미세하게 두 사람이 세상을 보는 관점이 좀 달라요. 네, 영숙은 그때 정말 자기를 위해서 기다려줬다는 게 더 감동이었다고 말하고 있고, 영철은 그때 그것이 <laughs> 정말 말 그대로 눈 같은 비가 기억에 선명했다라는 부분으로 미세하게 대화가 좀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고 할거나, 그러니까 영철이 정말 기뻤던 이유가 영숙과 함께 한다는 그 시간에 집중하고 있지 않고 그거는 영숙만 지금 그 입장인 거고, 영철은 조금 그냥 그 자체의 기억에 <laughs> 몰입을 한다는 느낌을 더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6화 때 기준으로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보는 지점이, 영숙의 고민은 두 여자 사이에서 깊어져가고 라고 하면서 순간적으로 이제 시선이 돌아가면서 입술을 깨물고 있는 영숙의 모습을 우리가 방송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숙의 실제로 그녀가 생각하고 있는 감정선과 다르게 표정이라든가 그런 신체 언어적인 부분은 저는 조금 다를 수가 있다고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게 이렇게 두 여자 사이에서 지금 영철 쪽으로 많이 기울긴 했으나 이렇게까지 깊게 고민을 했다는 것 자체가, 고민을 계속해서 끌고 나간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영숙이 영철을 선택할지 모르지만 그렇게 오래 갈 수가 없다. 두 남자 어느 누구에게도 마음을 온전하게 주기가 어렵다는 걸 상정하기 때문에, 즉 뭐 40대 60이든 아니면 30대 70이든 어쨌든 100이 되기 어렵단 말이죠. 자, 가령 이 두 사람은 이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100이었고 2화 때인가 3화 때 미방부 풀었을 때부터 <laughs> 더 이상은 이거는 관계가 거의 이제 저는 막 90%다. 아, 막 쫄린데 저는 90%로 형클 것 같습니다라고 했고, 그때 그 당시 제 추리가 맞았었던 것처럼 여기도 좀 마찬가지죠. 저는 이제 당시 한 번 헤어질 거라고 봤는데 그냥 헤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시 재결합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만 어쨌든 여기가 이제 100이었죠. 여기는 한 60이었던 것 같고 여기가 <laughs> 물고 늘어져가지고 지금 두 분이서 행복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이런 느낌이 안 들어요. 네, 영숙은 여전히 저울질을 하고 있어. 근데 지금 이 시점이 지금 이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저울질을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 좀 하긴 해요. 지금 이쪽으로 많이 기울긴 했는데, 네, 이렇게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많이 찝찝하단 말이죠. 무엇보다도 영숙은 영철에 대해서 마음은 영철, 네, 머리는 영호라고 하는 등 영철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끌린다고 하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미세하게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느꼈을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계속 이전 동영상에서도 꾸준히 설명드린 거죠. 너무 다르다. 그 결을 어떻게 맞추느냐가 두 사람의 관건인데 지금 이미 휴대에서부터 미세하게 대화가 안 맞는 부분들이 생긴다. 함께 대화하면 대화할수록 행복하고, 네, 더 up되는 것이 아닌, 가령 나는 솔로 28기 때 10화 때 영식님하고 순자님하고, 아우 이 누나 오랜만에 보죠. 자, 어쨌든 <laughs> 이 누나랑 이제 영식님이랑 대화하는 장면에서 중간에 밑에 보면 옥순이 빵 터지거든요. 그래서 두 사람의 대화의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미 옥순은 이때 10화 때 영호랑 대화를 하면서 감정이 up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조금씩 대화를 하면서 뭔가를 층층이 쌓아나가는 느낌이 드는데 아직 이 두 사람은 파스타 가는 거 좋아하니 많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뭔가 저는 좀 아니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번 화의 제목인 이 장난에는, 네, 또 테스트 한다니 장난에 그런 의미도 있지만 정말 100대 0이 맞아? 정말 두 사람이 관계를 쌓아나가고 있는 게 맞아? 그러니까 비가역적으로, 즉 되돌릴 수 없을 만큼 다른 사람을 배제할 만큼 각자가 각자에 대해서 이 감정이 점점 더 깊어지는 게 맞냐? 아니면 미세하게 서로 겉돌기만 할 뿐 영숙이 계속해서 나는 애 낳으면은 연애 결혼할지 아니면 선봐서 결혼했다고 할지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말, 이 말은 이제 결혼을 전제로 하는 거죠. 난 너랑 결혼하고 싶다는 말에 대해서 영철이 끝끝내 침묵하거나 아니면 그냥 아유 뭐 둘 다 동시에 성립하죠 라고 얼버무리기도 하는 등 정말로 이 관계를 끌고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금 회의적으로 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야겠죠. 영철 스스로가 자기 마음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던 게 아닐까. 그것이 뭐 정숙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네, 지금 이 8화 때 와서 거의 막바지에 와서 여전히 영숙에 대해서 테스트를 건다는 것, 즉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은, 저는 그렇게 썩 영철이 의도한 건 아니지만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조금 비판적으로 바라봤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영철님에 대한 저희 생각을 좀 밝혀봤고요. 네, 홍어 테스트 드립이 단순히 홍어 테스트 드립이 아니다. 이미 테스트를 지금 이 시점에서 건다는 것 자체가, 예, 100대 0이 되기 힘들거나 뭔가 영숙과 관계가 빠그러진다는 느낌이고, 그러면 그때까지 이렇게까지 관계를 애매모호하게 끌고 나갔던 영철의 책임도 없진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으며, 그리고 저와 함께 두 사람의 데이트 장면을 함께 살펴보면서 미세하게 어그러지는 부분들이 있다, 미세하게 관계가 쌓이지 않고 있다는 것도 같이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영철님에 대한 저희 생각을 여러분께 밝혀보았고요. 네, 여러분 혹시 궁금해 하시거나, 네, 아니면 뭐 좀 이 부분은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자, 어떤 의견이든 좋으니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그 상철님과 영자님과의 그 장면에서 이런 이제 좋은 의견을 주셨는데요. 상철이 그렇게까지 이제 머리를 쓰는 사람이 맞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단무지 스타일 같은데 라고 이제 그렇게 문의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되게 타당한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대한 저희 생각은, 그 머리를 쓴다는 게 우리가 영화에서 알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영리하고 정교하게 딱 그렇게 들어가는 영리함도 있지만요, 상황 판단에 따라서 순간순간적으로 드러나는 부분도 있어요. 특히 이 상철님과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에 능해요. 임기응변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계속 쌓아온 거야. 그 순간순간마다 내가 이렇게 판단해야지, 이렇게 판단해야지, 이렇게 판단해야지, 이렇게 판단해야지. 또 막상 옥순 보면은 또 막 이 말이 막 들어가요. 키는 작은데 얼굴은 미소가 예쁘네요 하고, 또 막상 현숙 보면 아, 뭐 수족냉증이시네요 하면서 순간순간적으로 임기응변으로 대처하는 게 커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영철아재랑 좀 비슷하죠. 영철아재도 25기 때 순간적으로 말이 확확 돌아가거든요. 손잡았을 때 또 얘기가 달라. 미경 봤을 때는 자기도 모르게 손잡으려고 하고, 아, 뭐 또 영자 보면 너가 1순위였니 뭐네 하면서 막 떠들어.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나오고 있고, 그것들이 동시에 이 영철아재처럼 25기 영철아재 때처럼요, 모순이 이제 하나 둘씩 쌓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상처는 영리하다는 말도 성립하고, 그렇지 않고 단무지 스타일이다라는 말도 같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두 가지를 모두 한 번에 묶을 수 있는 말인 마시멜로라는 말을 했죠. <laughs> 마시멜로처럼 그러니까 우선 당장 내가 눈앞에 있는 것만 먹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애까지 같이 뺏어 먹는 거야. 임기응변으로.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평판이 이제 극도로 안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쟤는 남의 것도 뺏어 먹는다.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놓고 봤을 때는 옆에 있는 것까지 뺏어 먹어갖고 두 개 먹는 게 좋지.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이때까지 했던 그 선택들이 누적이 되면서 내 이미지와 평판 그리고 내 모습을 형성하게 되고, 그것은 이제 단시간에 임기응변으로 처리하기에는 곤란할 정도로 깊이 쌓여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치 제가 계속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어느 누구의 이제 편도 들지 않는다. 나는 구조를 보려고 한다. 저는 누가 옳다 그르다 편을 들기보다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제가 편을 들기 시작하면 여기 계신 탐정님들이 왜 갑자기 편을 듭니까? 라고 이제 의문을 던지게 되는 것처럼 계속해왔던 그 선택이 누적이 곧 그 사람이 되는 순간이 있어요. 그래서 상철은 영리해요. 순간적으로 딱 요때는 내가 가장 어떻게 해야 내가 가장 많이 챙겨 먹을 수 있는가. 전문직인 현숙도 놓치지 않으면서, 네, 동시에 영자도 챙기면서 동시에 옥순도 챙길 수 있는 것까지 그렇게 생각을 못하는 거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TV에 나오게 되거나 자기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이런 이미지라는 걸 바뀔 수 있다는 거를 이 당시에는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리하면서도 영리하지 않은 행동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합리성의 기준이라든가 그 보는 시점이 다 다르고, 상철은 눈앞에 있는 합리성만 챙긴 나머지 길게 보았을 때 합리성을 놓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저번 시간에 좀 그렇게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반드시 옳은 건 아니니까요. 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신분석 매니아는 또 그렇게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영철님에 대한 저의 생각을 여러분께 밝혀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좀 더 편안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